안녕하세요. 나대유쌤입니다. 오늘은 이 배움 노트를 한번 나대보겠습니다. 이 노트는 어 제가 이천십육 년에 가르쳤던 제, 저의 사랑스러운 제자한테서 구걸구걸했습니다. 제발 이것 좀 주라고. 그 학생이 일 년 동안 썼던 노트인데요. 어, 그 노트를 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또 부모님들 노트 정리하면 좋은 거 다 아시죠? 근데 애들이 노트 정리라고 하면 아, 너무 좋아요 합니까? 전혀 아니죠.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해요. 댓글도요. 첫 번째, 재미없는 노트 정리 이렇게 하라. 저, 저는 학생들에게 이 줄이 있지만 줄 안에 굳이 한 칸에 하나씩 써라고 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두 칸씩 써도 상관없고, 이렇게 이것은 지금 현재 동시를 자기가 시화로 표현한 거거든요. 아주 애들이 그림을 그려가면서 하면 재밌어 해요. 여기 보면 그래픽 오가나이저 기법을 사용하면 학생들이 개념 이해를 할 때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형태와 비교하는 거, 지구와 달의 비교의 내용을 학생에게 쓴 거예요. 이런 거는 제가 이렇게 하라고 가르치, 가르친 게 아니고 학생들이 스스로 한 겁니다. 그러니까 학기 초에 지금 구월 십구일 날 했는데요. 학기 초에 이런 비법들을 몇 개만 알려주면 학생들이 이렇게 스스로 해나갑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 이 내용은 수학 시간에 수학 계산했던 거예요. 근데 교과서에 어, 수학 문제가 나오지만 그거 하고 나서 다시 한번 문제를 만들어서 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학습했던 걸 스스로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또 하나의 그래픽 오가나이저 방법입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어, 국어 시간에 글 속의 생각을 찾아서 중심 생각을 쓰고 그 내용을 그래픽 오가나이저 형태로 한 건데, 이 그래픽 오가나이저 기법과 마인드 매핑 기법을 사용해서 학생들이 노트 정리를 하게 되면 굉장히 재미있어 해요. 지금 사회 변화와 우리 생활, 그 소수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소수자 인구 변화, 그 대단원, 대단원에서 일 단원, 이 단원, 삼 단원, 사 단원. 제 생각에는 이때 단원 도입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인드 매핑 하는 방법을 학생들한테 학기 초에 간단하게 안내해주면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형태로, 이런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재미없는 노트 정리는 가라. 그리고 여기 보면 이거는 어, 수학 시간이었거든요. 수학 도형을 가르치고 나서, 가르치고 나서 학생들이 벤 다이어그램 형태로 지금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마름모 이렇게 정리를 했고, 또 여기 어, 오른쪽에 보면 이 친구가 또 그래픽 오가나이저 형태로 또 다각형에 대해서 분석을 한 거예요. 이건 제가 이렇게 하라고 노트 정리를 가르쳐 준 게 아니고 아이들한, 학생들에게 스스로 한번 해보라 했을 때 이렇게 이런 형태로 나온 겁니다. 첫 번째, 그래서 학생들에게 줄 안에 꼭 써라, 자를 대고 써라, 이런 거는 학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또 다른 학습의 연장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노트를 내가 뭔가를 표현하는 장으로 만들어줘라. 그렇지만 손으로 써간다. 우리가 디지털로만 너무 많이 하다 보면 학생들이 그 아날로그적인 것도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결합된 노트 형태였고요. 두 번째, 두 번째 문제.
요즘 그 선생님들, 그 학생들 작품을 만들거나 미술 시간에 작품을 하거나 또는 교과서에 부록들이 되게 많아요. 이와 같은 형태로 이제 그 학습지를 넣게 하죠. 근데 좋아요. 이렇게 좋은데 문제점 뭐냐면 양이 많아지면 바닥에 굴러다니죠. 그러면 저 이거 누구 거야? 그러면 제 거 아닌데요. <laughs> 결국 어디로 갑니까? 쓰레기통으로 가죠. 그래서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노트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노트고요. 자, 이 형태가 바로 제가 소개해드린 노트인데 이거는 사이즈가 에이포입니다. 가로 이십일 점 오, 세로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사이즈가 에이포이기 때문에 A4 저희들이 이제 제가 그때 했던 학습지인데요. 학습지를 주고 나서 학생들이 한 학습지를 그대로 여기에 붙일 수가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아요. 여기 만화 그리기 했던 작품도 있죠. 그리고 선생님들이 많이 쓰시는 게 이렇게 포스트잇일 거예요. 이제 포스트잇으로 학생들이 뭔가를 의견을 나눠서 칠판에 붙인 다음에 그걸 다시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친구들이 한 것도 있고요, 서로. 이 여기에 있는 이 스티커는 부록에 수학책에 있는 스티커입니다. 그래서 스티커를 여기다 직접 붙이게 하고요. 다음, 어, 또 미술 시간에 이렇게, 어, 아이, 학생이 했던 작품을 여기다 붙이게 하고 조금 더 긴 거, 긴 작품은 이런 식으로 붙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작품, 이런 작품 같은 경우는 학급 게시판에 이 주 정도 붙여놨다가 그 다음에 학생들한테 나눠주고 붙이라고 하면 되게 좋고요. 이거는 과학에 나와 있는 그 부록이었어요. 이렇게 부록들이 도망, 어, 어디로 가지 않고 이렇게 잘 붙습니다. 또 학생이 직접 했던, 어, 알뜰, 알뜰 시장에 했었던 자기 물건을 팔았던 그 일, 어, 일 학, 일 학기와 이 학기가 끝나면 학교에 무슨 차가 오죠? 네, 폐휴지 차가 오죠. 그래서 교과서를 다 버리는 날이 있습니다. 저희가, 어, 교과서를 다 버리게 돼서 제가 배웠던 것들을 다 버리게 되는 경우예요. 그런데 이때 이제 혹시 집에 가지고 갈 친구 있으면 가져가세요. 그러면 아무도 안 가져갑니다. 어, 학생들이 일 년을 공부를 했는데 내가 무엇을 공부를 했는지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그리고, 어, 보면 일기정, 일기장 정도는 남죠. 그런데 공부했던 내용은 남지 않아요. 그래서 매주 이렇게 배움 노트를 매일매일 쓰고 나서 저는 매주 금요일에 그 학생들에게 쭉 마지막 시간에 쭉 훑어보게 해요. 자기가 정리한 거를. 그리고 나서 주말 과제는 특별한 주말 과제가 나갑니다. 즉 부모님이나 가족에게, 부모님이 안 계시면 동생한테라도 자기가 배웠던 것을 간단하게 설명하게, 즉 자기가 알고 있는 내용을, 배웠던 내용을 설명을 했을 때 그때 진짜 자, 자신의 지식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하게끔 했어요. 그러면 그걸 했는지 안 했는지는 어떻게 검사를 하느냐? 바로 부모님들이 간단한 사인이나 댓글을 쓰도록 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 저의 소중한 제자의 이 어머니는 정말 훌륭하셨던 것 같아요. 저도 자녀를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세심하게 쓸 수는 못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위에 댓글을 받아오면 굉장히 좋아합니다. 학생들도 되게 좋아해요. 자기 엄마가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면. 또 하나의 부모님 숙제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사인만 해줘도 된다. 그래, 끝! 이 정도만 해줘도 된다. 그리고 저는 언제 검사를 하느냐? 바로 월요일에 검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월요일에 부모님 그 댓글도 보고 학생들이 한 내용도 다시 한번 확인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이렇게 A4 사이즈 어, 가로 이십일 점 오, 세로 삼십 센티미터 배움 노트를 소개해드리고 이 노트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활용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나대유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해요.
댓글도.